안녕하세요, 애니악TV의 애니악입니다. 오늘도 평소랑 다름없이 좀 싼 점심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갈 곳은 말이죠, 여기 보이는 노란 간판에 코우라쿠엔이라는 라면집이고요. 이것도 체인점이라서 사실 일본 곳곳에 어디를 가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는 말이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의 어딜 가도 똑같은 내부예요. 여기에 가장 큰 강점은 일단 좀 싼 저렴한 가격을 들 수가 있겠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격은 보통 600엔에서 700엔, 그리고 좀 싼 것, 그 라면 하나를 시킨 경우에는 490엔 정도의 가격에 점심을 드실 수가 있습니다.
난 정했는데. 정했나?
자, 벨을 누르고 이제 주문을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항상 여기 오면은 사실
これネギラーメンで。
塩ネギ、味噌ネギ。
あ、いえ、普通のネギラーメン。
네기 라면을 많이 먹습니다.
ネギラーメン。
はい。
はい。餃子とかチャーハンのランチやってますけど、いいんですね。
あ、大丈夫です。
ラーメンだけ。はい。
はい。
つけ麺、
つけ麺。はい。
特盛りとミックスセッ
特盛り、はい。ミックスセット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ト。以上で。
はい。少々お待ちくださいませ。
여기는 지금 이게 제가 시킨 네기 라면, 그러니까 파라면인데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가격 대비는 한 500, 이게 한 520엔인가? 그 세금 포함하면 그 정도 될 텐데 맛 자체는 그렇게 나쁘지가 않습니다. 한국 분들이 와서 드시면은 정말 별다른 그거 없이 드실 수 있는 그런 라면이 되겠는데,
차슈 너무 생채를 써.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이 평범한 맛이에요. 평범한 맛. 그렇게 진짜 맛있다도 아니고 진짜 맛없다도 아니야. 자, 김상은 저랑 틀리게 츠케멘, 그러니까 찍어 먹는 라면을 시켰는데 요거는 요렇게 세트입니다. 세트. 볶음밥과 만두의 세트죠. 일본 만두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한 면만 굽는 게 좀 특징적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런 볶음밥 같은 경우에는
강력한 MSG의 香り。
뭐라 그래야 될까요? 이 밥알이 하나하나 따로 논다 그래야 될까?
응, 特 盛りで。
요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자, 츠케멘은 저번에도 영상에도 올렸지만 이렇게 찍어 먹는 라면이 되겠고요. 예, 맛있게 먹네요. 그리고 일본 라면은 먹을 때 소리를 내는 게 또 예의입니다. 네, 이렇게 저희는 식사가 끝났고요. 오늘의 영상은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529엔이네요. 529엔. 싸다면 싼 거고 좀 비싸다면 비싼 걸 수도 있고, 어쨌든 일본 전국 어디서나 볼 수 있는 쿄라쿠엔이라는 라면집의 소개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봐요. 여러분 안녕.